안녕하세요. 필리핀 투데이입니다. 네, 벌써 한 주의 중간 수요일이네요.
네, 시간이 참 빠르죠.
오늘도 필리핀에 계신 우리 교민 여러분께 꼭 필요한 최신 소식들 어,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 필리핀 소식들을 우리 교민의 시각으로 풀어보는 게 중요하죠. 오늘 저희가 나누는 이야기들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첫 소식부터 좀 볼까요? 오늘 필리핀 주요 언론들을 보면요. 요즘 그 중동 지역 긴장이 다시 높아지고 있잖아요.
아, 네네. 이스라엘하고 이란 간의 군사적 충돌, 이게 좀 격화되면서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필리핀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이런 우려 섞인 분석들이 많더라고요.
네, 당장 외환시장부터 반응이 왔죠. 저번 주 월요일, 그러니까 유월 십육 일인데 페소 가치가 미화 대비 오십육 점 사일 페소까지 예, 좀 떨어졌고요.
아, 오십육 페소선이 깨졌군요.
네, 그리고 필리핀 주식시장 지수 피에스엘이아이라고 하죠. 이것도 좀 하락세를 보였어요. 아무래도 국제 유가 상승 우려랑 뭐 세계 경제 불확실성 이런 게 커지니까요.
특히 좀 걱정되는 게 중동 지역에 우리 필리핀 해외 근로자 오에프더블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분들 송금액이 필리핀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하죠.
네, 지디피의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고 하니까요. 지금 중동 전체에 한 이백이십만 명 정도 계시고.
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에 약 삼만 칠천여 명, 그리고 이란에는 한 천백팔십 명 정도가 체류 중인 걸로 네, 그렇게 파악되고 있습니다.
수가 상당하네요.
네, 그래서 필리핀 정부도 현지 교민들 안전 문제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어요. 이게 분쟁이 길어지면 단순히 안전 문제뿐만 아니라 오에프더블유분들 일자리가 줄어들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필리핀 경제 전체에 부담이 되겠죠?
그렇죠. 실제로 뭐 두바이에 발묶였던 오에프더블유들이 귀국하는 사례도 있었다면서요.
네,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대외적인 변수들이 결국 필리핀 중앙은행 비에스피의 기준금리 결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뭐 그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중동 문제 여파 계속 좀 지켜봐야겠네요. 자, 그럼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필리핀 내부 움직임인데요. 지방공항 민영화 소식입니다.
네, 필리핀 교통부 디오티알이죠. 여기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열 개의 지방공항의 운영권을 민간에 넘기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빈스 디존 교통부 장관이 직접 밝혔고요.
음, 열 개 공항이요? 어디가 포함되나요?
네, 대상 공항들을 보면 일로일로, 다바오, 또 시아르가오, 푸에르토 프린세사 같이 어, 우리에게도 좀 익숙한 관광지, 공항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주요 관광지들이네요.
그럼 정부가 이걸 왜 추진하는 거죠?
아무래도 공항 운영의 효율성을 좀 높이고 또 지역 간 연결성도 강화하고 뭐 궁극적으로는 관광 산업을 더 활성화시키려는 그런 목표가 있는 거죠.
그렇군요. 효율성 증대와 관광 활성화.
네, 그리고 재정적인 부담을 좀 줄이려고 여러 공항을 묶어서 입찰에 붙이는 방안도 음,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아, 패키지로요? 재밌네요. 근데 이미 마닐라 공항, 나이아 또 민영화 사업을 하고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 운영권 사업에요. 한국의 인천국제공항공사 아이아이에이씨가 삼미개 컨소시엄의 일원으로 참여하고 있죠. 지분은 십 퍼센트고요.
아, 맞아요. 인천공항공사. 그 사업 목표가 연간 여객 처리 능력을 기존 삼천오백만 명에서 육천이백만 명까지 늘리는 거였죠?
네, 거의 두 배 가까이 늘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이번 지방공항 민영화 사업에도 한국공항공사 케이에이씨 역시 좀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해요.
아, 케이에이씨도요? 그럼 한국 기업들의 참여 가능성이 꽤 있겠네요.
그렇죠. 필리핀 정부 쪽에서도 한국 기업들의 그 기술력이나 공항 운영 노하우에 대한 기대가 좀 큰 것 같고요. 이게 잘 되면 우리 교민들 국내선 이용 편의도 좀 높아지고 또 관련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도 생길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긍정적인 소식이네요. 자, 다음 소식은 좀 불미스러운 얘기인데요. 마닐라 국제공항 나이아의 택시 바가지 요금 문제입니다. 이게 또 문제가 됐네요.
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최근에 나이아 삼 터미널에서 이 터미널까지 거리가 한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네, 아주 가깝죠.
그렇죠. 근데 이 거리를 이동한 승객한테 택시기사가 무려 천이백육십 페소를 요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펠릭스 오피나라는 기사였는데 당시 영상이 퍼지면서 좀 논란이 커졌어요.
천이백육십 페소요. 와, 정말 너무하네요. 그런데 조사 결과 더 큰 문제가 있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 문제가 된 택시 한 대만이 아니라 그 기사가 속한 택시 회사 있잖아요. 택시 허브 트랜스포트라고.
네네.
이 회사 소속 차량 열다섯 대 전체가요. 지난 사월부터 프랜차이즈 허가 없이, 그러니까 불법으로 운행하고 있었다는 거죠. 소위 컬러럼 상태로요.
아, 열다섯 대 전부 다요. 이건 뭐 조직적인 불법 운행이네요.
그런 셈이죠. 그래서 교통부 장관도 아주 강력하게 단속하라고 지시를 내렸고요.
당연히 그래야죠. 그래서 그 기사나 회사는 어떻게 됐나요?
네, 일단 그 기사 펠릭스 오피나는 운전면허가 바로 정지됐고 뭐 곧 취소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택시 회사는 프랜차이즈 취소는 물론이고 불법 운행 차량 한 대당 십이만 페소씩 벌금이 매겨질 수 있대요.
한 대당 십이만 페소면 열다섯 대니까 오, 백팔십만 페소네요.
네, 그렇죠. 상당한 금액의 벌금을 물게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참, 이런 일 당하면 정말 불쾌하고 당황스러울 텐데요.
혹시 교민분들이 비슷한 일을 겪으시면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우선 당황하지 마시고요. 택시 차량 번호판이나 차 문에 적힌 고유 번호 같은 걸 꼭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증거 확보가 중요하군요.
네, 그리고 가능하다면 택시 탈 때 받는 그 dispatch slip 있잖아요. 그걸 사진으로 찍어두시면 아주 좋은 증거가 됩니다.
네네, dispatch slip.
그걸 가지고 마닐라 국제공항 관리국 엠아이에이에이에 신고를 하시면 돼요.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을 겪었는지 정확히 적고 확보한 증거자료, 뭐 사진 같은 거 첨부해서 이메일로 보내시면 됩니다.
신고하면 처리가 되긴 하나요?
네, 물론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도 부당 행위에 대해서는 조치가 이루어지니까요. 꼭 적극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꼭 기억해 둬야겠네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필리핀 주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필리핀에서 일어나는 이런 크고 작은 변화나 사건들에 계속 좀 주의를 기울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소식들이 앞으로 여기서 생활하시거나 또 사업 계획 세우시는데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잠시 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겠고요.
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유튜브 채널 필리핀 투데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필리핀 투데이였습니다.